안녕하십니까. 둔산동 피엔에이 공부방 동아쌤입니다. 이제 형태소가 뭐냐고 학생이 물어봐서 이제 답변 녹화합니다. 형태소. 그건 모양형에다가 태소지, 그치?
네.
요소지. 그러니까 자음과 모음이 있지. 모음에서, 모음부터 나오는 거야. I, O, U에서 모음에서 바람이 나오다가 방해 장애를 받으면 자음이 되고, 이 모음, 자음이 합쳐지면 음절이라는 한 글자가 되는데, 한 글자만 있는 것 뿐이고, 이건 소리내는 방법인데, 이게 의미를 가져서, 의미를 가지면 형태소가 되고, 이 형태소에서, 그치?
먹으면,
에? 형태소에서 발전해서 이제 단어가 되는 거지. 그러면, 자, 단어가 아닌데도 의미가 있는 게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런 것 때문에, 왜 서술격 조사 이다는 조사니까 단어지.
네.
근데 먹고, 먹으니 해서 먹 해다가 은이 붙으면 이건 뭐야? 이게 단어야?
먹은 단어가 아니죠.
먹다에 먹은 어근이고, 은이 해서 어미가 붙은 거잖아.
네. 네.
그러면 이거 어미는, 어미는 단어야? 아니잖아.
네.
조사도 아니고, 그지?
네.
그러니까 형태소가 필요하잖아.
네.
그래서 형태소라는 거를 단어 이전에 그 기능, 문법적 기능들, 문법적 역할들을 다 구분하기 위해서 형태소라는 게 필요한 거야.
네.
단어는 독립되게 하나의 뜻이잖아.
네.
갈래잖아. 그지? 구품사로.
갈래.
어? 그래서 단어는 조사를 포함해서, 그지? 구품사가 있잖아. 구사.
네.
그 다음에 문장이 들어가면 뭐 오어가 있잖아. 그치? 이걸 설명을 했는데, 그러니까 형태소는 왜 필요하냐?
네.
음절은 뜻이 있는 건 아닌데, 의도 음절이고 니도 음절인데, 은이는 어미야.
네.
어미 같은 건 어디 들어가냐? 그러니까 단어도 안 들어가잖아.
네.
음절, 음절, 은이니까 두 글자니까 음절도 아니잖아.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햇나물을 먹었다. 이거를 자르면 나하고 는, 햇하고 나물하고 을하고 먹, 다니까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엇 이렇게 되는 거잖아.
나물. 네. 네.
이렇게 나눠지는데 문장에서 이렇게 마침표로 보이면, 그치? 문장이야, 문장.
네.
완결되게. 근데 자립해서 써야 돼. 자립해서 홀로 쓰일 수 있는 말, 그러니까 뜻이야 돼. 뜻, 뜻. 하나의 뜻을, 의미가 있어야 돼.
자립해서 쓸 수 있는 말.
의미.
네.
나 햇나물. 근데 햇나물에서 이거는 햇나물은 하나의 단어지.
네.
그러니까 단어를 했을 때 그러면 여기 햇, 그치?
네.
그리고 시옷도 붙이지.
네.
새거, 그지? 새나물, 그지? 먹다. 근데 먹었다는 하나의 그냥 단어거든.
네.
근데 이거를 나눠볼 필요가 있잖아. 이게 다는 무슨 의미고, 엇은 과거 의미고, 먹은 어근이고, 이거는 서술격 조사고, 이렇게.
네.
이처럼 분리해서 자립해서 쓸 수 있어요. 자립해서 혼자 쓰는 건 단어야.
혼자 다 써. 근데 자립해서 쓰느냐? 그럼 자립 못하는 것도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럼 의존해서 쓰인다. 그러니까 의존해서 쓰이는 것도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의존해서 쓰일 것은 단어라고 하기는 못하잖아.
네. 그렇죠.
그래서 형태소가 필요하다고.
의존해서 쓰는 것.
어, 의존하는 이걸 구분하기 위해서 자립과 의존을.
네.
그래서 는, 을은 조사지, 조사.
네.
품사지.
네.
홀로 쓸 수 없지.
네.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는 여기에 이렇게 유라시아가 있으면 유럽에서 이게 우랄 알타이, 우랄 산맥, 알타이 산맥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터키가 있어.
네. 네.
터키.
네.
터키, 퉁구스, 몽고, 우리나라가 이쪽을 서양 애들이 구분을 해보니까 이게 우랄 알타이, 우랄 알타이 어족이라고.
아,
얘네들은 교착어, 교착, 부착, 붙어. 첨가어, 교착어, 첨가어, 부착어.
네.
교착, 첨가, 부착. 뭐가?
교차, 저, 조사.
조사가. 조사가 붙어 단어에. 악교풀처럼 딱 불고 딱 첨가되고 단어에 부착돼. 부가돼. 그지?
네.
거기다가 우리나라는 빨간 사과.
네.
근데 이게 형용사가 아니라 관형사지.
네.
이렇게 수식어가 피수식어를 앞에서 이렇게 꾸며줘. 이런 울타리, 우랄 알타이어의 특징이 있는 거야. 그래서 조사는 홀로 쓰일 수는 없지. 자립이 안 되지.
네.
근데 단어로 쳐줘 그냥.
네.
예외적으로. 결국 문장에서는 나는 한나물을 먹었다라는 단어가 다섯 개라고.
네.
그게 합성어로 단어 하나라고.
아, 예.
근데 이걸 더 작을, 더 작게 쪼갤 수 있냐는 거지. 쪼갤 수 있다는 거지.
네.
그지? 햇과 나물 잘랐지?
네.
근데 햇 하면 모르지?
네.
그러니까 이게 해인지 뭔지 모르지?
네.
이거랑 연관됐을 때만 새로 나온 나물이란 뜻이 되는 거지.
네.
그지? 근데 나하고 물은 나눌 수가 없지? 그냥 한 단어니까.
네. 예.
그 해에 난, 새로 난 나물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나하고 물 넣으면 나하고 물, 나는 물이다. 그러면 뜻을 완전히 잃어버리잖아.
네.
그러니까 뜻을 가져야 돼.
뜻을 가진 작은 말이다.
뜻을 가진 가장 그러면 다 이거는 형태소고, 형태소고.
네.
그런데 뭐라고 이렇게 자립해서 쓰는 거는 뭐라고?
단어.
단어고. 근데 플러스 조사를 하는 거지. 자립, 자립 안 돼도.
네.
이해됐어요?
자립이 안 돼도 플러스 는을 조사 쓰는 거고.
음, 조사는, 조사는 단어로 쳐준다고. 왜? 구품사에 있으니까.
네. 그리고 나눠, 한 단어로 나눠도 그 뜻을 가지는 걸 형태소로 한다.
어, 뜻을 가지는.
네.
자, 그렇게 되면 아까 자립하고 뭐가 있었어?
자립.
의존하고 있었지.
네.
어, 이렇게 이거부터 구분을 하면 자립해서 이 체언은 명대수라고 그랬지.
네. 네.
명사, 대명사, 수사.
명사, 대사, 수사.
수식어는 뭐라고 꾸며주는 거지.
네.
이 체언은 체언하고 용어는 아, 있는데 체언, 이 수식어는 꾸며주는 건 수식어는 두 가지지.
네.
관형어하고 관형사하고 부사.
관용어, 관형사, 부사.
그지? 관부는 수식언이지.
네.
그 다음에 감탄사 독립하면서 수식해주지, 문장 자체를.
네.
그러니까 이 체언 수식언 그러면 뭐라고?
제 명대수.
명대수, 명대수가 관부에서 감탄한다. 이거는 자립 형태소야.
네.
근데 의존 형태소는 뭐 때문에 발생하냐면 이렇게 우리나라는 이 용언 서술어가 있으면 형용사 동사지.
용어. 네.
이건 이다가 붙이면 이다가 붙이면 서술격 조사가 되지.
네.
이 형용사 동사에 보면 이렇게 전체에서 내가 그랬잖아. 어근이 있고 뭐라고?
어근.
어근, 어간이 있고, 그지?
네.
그 다음에 선어말의 명미가 있고, 선어말어미, 오 빠르시다, 존칭이나 시제, 존칭, 존대어, 존대어, 빠르시다, 빨랐었다, 과거, 현재, 이런 시제, 존칭과 시제가 선어말어미에 들어가지.
서너 마리. 서너 마리. 시제. 칭. 존대어. 빠르시다. 빨랐었다. 과거. 과거형. 네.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어미지.
네.
이렇게 활용을 한다고 어미를 바꿔서.
네.
그래서 자, 어간 혼자 못 쓰지.
네.
완성 안 됐잖아. 어미 혼자 못 쓰지.
네.
그러면 사동접사, 피동접사 여기다 붙였지.
네.
접사.
접사.
이히리기 우구추 해봤었지.
네. 이일이 우구추.
어, 이런 접사들도 여기에 붙어야지.
네.
에? 그러니까 접사. 그지?
네.
그 다음에 뭐라고?
조사.
어쨌거나 단어지만 조사. 그지?
네.
그러면 어간어미, 접사, 조사. 그러니까 이거 서술격 조사지.
네.
이단은 서술격 조사. 그지?
네.
여기다 접사, 사동, 피동, 접사 들어가지.
네.
사동, 피동. 그지?
네.
사동하고 피동 접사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 여기에 서술격 조사도 있지만 이다도 들어가지. 그럼 어미도 들어가지.
네. 어미.
이래서 여기서부터 요만큼은 어말어미고, 어말이고, 선어말어미.
어머나. 네.
요 어미 앞에 온다고.
서너 어미 앞에 온다.
어, 요거 전체는 어간이라고 그러고.
어간.
그러면 요거는 의존돼서 쓸 수 있잖아. 없잖아.
네.
왜? 우리나라 말은 활용하니까.
활용.
활발하게 사용한다고 변형해서.
네.
그래서 이거를 용언이라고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의존 형태에서는 용언 때문에 생기는 거지. 여긴 체언이 있지만.
네.
그냥 용언 때문에 생기니까 형용사 동사가 활용할 때 이렇게 의존 형태가 생기는 거지.
네.
이렇게 해봤더니 아, 이거는 뭐라고 뜻을 가진 가장 작은 종이니까 이 뜻도 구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가장 단위는 가장 작은 걸로 나누었을 때의 문제니까 자립과 의존을 생각해 봐야 될 거 아니야.
네.
가장 작은 걸로 나눴을 때.
가장 작은 거로 나눴을 때.
근데 뜻을 가졌으니까 이게 뜻이 있는지 아니면 뜻이 어떻게 없는지를 봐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어절 안에서 뜻이, 중심 뜻이 되는 거는 실질 형태소.
어, 어들 안에 중심의 뜻이 되는 것.
구체적인 대상이나 동작을 나타내니까 동작은 동사고 대상은 형용사 아니야.
네.
그러니까 체언, 체언도 어 아니다 이거는.
구체적인 대상이나 동작, 대상은 명대수지, 명대수, 그지?
네.
명대수, 그지? 명대수.
네.
이거는 동사, 동사나 형용사, 그지?
네.
그러면 이거 체언, 명대수, 용언, 형동이, 관형사, 부사, 감탄사, 이거는 실질적인 뜻이 다 있잖아.
명대수, 영어 형동이, 관형사 부사, 감탄사. 네.
내용의 뜻이.
네.
이거는 어근만이지, 용언의 어근만 뜻이 있지.
네.
왜? 근원적인 뜻이 있으니까.
그런 좋은 뜻이 있어요.
근데 조사는 을을 이런 거는 형식적인 뜻이지.
네.
맞아요?
네.
자, 내가 사과를 먹는다. 내가 사과를 먹는다. 이렇게 되니까 사과가 나를 먹는다.
네.
그럼 이상하지?
네.
이런 것처럼 가나 을이, 을에 따라서 이게 주어가 목적어가 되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문법적 형식, 관계를 표시해 주는 거냐, 조사가.
문법적 형식.
조사가. 그지?
네.
근데 어미는 실질적인 뜻이 아니라 이게 연결해가지고 이 어근은 근, 근은 뜻인데 어미는 뭐라고?
어큰. 네.
문법적 기능을 하지.
네.
이것도 사동, 사동 문법적 기능을 하지.
네.
이게 전부 다 문법적 기능을 하지.
네. 전부 다.
그러니까 형식적인 거는 문법적 기능일 뿐이지. 문법으로 구별해주는.
네.
근데 실제 문법적인 뜻도 있겠지만 이 뜻이라는 것, 중심 뜻이라는 것은 얘가 뭘 어떤 걸 의미하느냐지.
네.
그래서 뭐라고? 뜻을 가지는지.
뜻을 가진.
그러니까 이거는 뭐라고? 의미의 뜻이고 이거는 문법적인 도구 기능이잖아.
네. 도구 기능, 문법 기능.
문법 기능. 이해됐어요?
네.
자, 그래서 나눠주는데 그럼 차이가 뭐냐? 이 여기에 실질 형태 중에 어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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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네.
어간, 어근. 어근은 뭐라고 했어?
어근, 어근.
하나도 안 변하는 거.
네.
어간은 뭐라고 했어? 가끔가다 떨어지는 거.
가끔가다 떨어지는 거.
그래서 어간, 어간, 어간을 크게 요걸 전체를 어간이라고 했지. 어근하고 어간 합쳐서.
네. 네.
그러니까 요 용언 어근만 어디로 가면 돼? 요로 가면 돼. 요로. 의, 의존으로.
네. 어, 의존으로.
이거 독립해서 쓰지.
네.
이거 독립해서 쓰지.
예.
자립해서. 이것도 자립해서 쓰지.
네.
이거는 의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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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존이지.
의존, 의존. 네, 네.
그러니까 실질 형식에서 이 실질만 의존으로 가면 돼.
네.
뭐라고?
실질만 의존으로.
실을, 그지? 실의.
실의, 어근.
어, 어근. 말의 뜻이, 어근이, 말의 근원이 실이, 실이.
네. 말의 근원이 실의.
그치? 어근 실이.
네.
이렇게만 되면 되는 거잖아.
네.
근데 이게 구분을 할 때 두 번을 해야 돼. 이거는 남자, 여자냐, 이런 뜻이고, 이거는 안경을 썼냐, 안경을 안 썼냐, 이런 뜻이거든.
네. 네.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두 번 나눠 보는 거라고.
네. 두 번 나눠서.
어. 근데 이렇게 두 번 나눌 수밖에 없어.
네.
왜? 뜻이 있느냐 없느냐도 봐야 되고, 가장 작은 단위로 나눴을 때, 그지?
네.
혼자 쓸 수 있냐 못 쓰냐도 알아야 되니까.
혼자 쓸 수 있냐, 못 쓰냐.
이해됐어요?
네.
자, 한번 보면 아침 바람이, 그럼 뜯어야지.
네.
자, 단어로 하면 아침 바람이 시원하다.
시원하다.
이렇게 세 개의 단어지.
네.
삼 단어.
근데 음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럼 구음절이지.
네.
근데 어절은 띄어쓰기에 단어니까 여기 이렇게 나오니까 이어절이지.
네.
이해됐어요?
예.
어? 근데 형태소를 봅시다. 아침하고 바람은 나눠도 띄어쓸 수 있어요?
아, 네.
자립과 의존만 해야지. 자, 자립, 아침 뜻있지.
네.
아침 떴지. 떠서 바람 됐지.
네.
그 다음에 시원하다. 안 되지. 이거 다 잘라야지.
네.
자, 아침 바람이 시원하다.
바람이 시원하다.
이렇게 돼야지.
네.
근데 자립 형태소는 아침하고 바람 떨어졌지.
네.
그러면 이는 의존이지.
네.
시원도, 시원, 시원. 이게 어근이지.
네.
어근이니까, 어근. 어근이니까 일로 가야지, 의존.
네.
다도 조, 서술격 조사지.
네.
하는 시원을 형용사로 만드는.
네. 그렇죠.
어. 자, 실질적으로 뜻은 아침, 바람, 시원.
바람 시원.
어근이 일로 간다고 그랬지.
네.
뭐가? 그지?
시리.
어, 실이.
네.
실이. 어근이 실이.
시리.
어, 실이. 이 실질적인 의미. 어근은 실질적 의미. 뭐라고? 어근은 실질적 의미.
어근은 실, 실질적 의미.
어근 실이. 어근은 뭐라고?
실질적 의미.
실질이 의, 의존 두 개로 있다고. 실이.
시리.
그지?
네.
음. 자, 형식 형태소는 그럼 나머지지.
네.
이, 하, 다.
이, 하, 다.
이렇게 세 개지.
네.
자, 그래서 추가로 더 설명한 게 뭐야, 이렇게. 뭐라고? 이건 전부가 어간이라 그랬지.
네, 어간.
어간, 어, 말의 줄기, 줄기간.
네.
이건 뭐라 그랬어?
어말.
어말이라 그랬지.
네.
여기에 뭐가 있어요? 어미가 있지.
네.
그래서 어말어미야, 이거는.
어말어미.
어말어미.
네.
근데 요 어미 앞에 있으니까 선어말어미야.
선어말, 선어말어미.
선어말어미. 그러면 여기는 어근과 뭐로 돼 있어? 어간이라고 돼 있어.
어간. 네.
자, 활용할 때 바뀌지 않아, 어간은.
활용할 때 바뀌지 않아요.
줄기간.
네.
근데 이게 가끔가다 바뀌어. 그럼 불규칙이라 그래.
아, 예.
가끔가다 바뀌어.
가끔 가다가.
어미는 뭐라고? 항상 바뀌어.
항상 바뀌는구나.
자, 받다는 받고, 받으니, 받구나, 받아라, 이렇게.
네.
자, 그럼 받다에서 다자 찌면 요거는 뭐라고? 어간. 이건 뭐라고?
바, 어미.
어미. 근데 이거는 뭐라고? 다는 서술격 조사. 어미 중에서 특이하게.
서술격 조사. 네.
그러니까 받고에서 고면 어미, 은희도 어미, 구자도 의미.
고미. 어미.
그럼 받다지, 는구나지.
의, 어미.
그러면 받다지, 알아지.
네. 네.
그러니까 항상 뭐라고? 가장 간단한 형태를 봐야지.
네.
예를 들어서 빠르. 옛날에 선생님 참 빠르셨다.
네.
어, 동작이 참 빠르셨다. 빠르셨다. 자, 그러면 이걸 기본형이 뭐야?
어, 빠르.
빠다는 안다지.
네.
기본형이.
빠르다.
그러니까 빠, 르, 으, 시, 어, 다 이렇게 나눌 수 있지.
시, 어, 다. 네.
이건 서술격 조사, 과거 시제 선어말어미, 존칭 선어말어미.
서술격 조사. 과거 시제 선어말. 서, 존칭 선어말어미.
이거는 어근.
어, 근.
왜 빨라 하면 의가 떨어져.
아, 예.
의탈락 때. 그러면 이거는 어간, 어근, 어간, 이만큼 어간, 어말, 선어말어미, 선어말어미, 다 서술격 조사.
어, 간. 어, 근. 어, 간. 어간. 어말. 선어말어미. 선어말어미. 다. 서술격 조사. 시, 신이.
빠르시니? 빠르시었니? 옛날에 선생님 빠르셨니?
빠르시었니? 빠르셨니?
오, 그러면 니는 어미.
어미.
빠르셨다 할 때는 서술격 조사인데 빠르셨니?
빠르셨다.
하면 어미.
빠르셨니? 어미.
이해됐어요?
예.
응? 이렇게 해서 형태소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형태소에서 중요한 건 뭐예요?
그 단어와의 차이라는
단어와의 차이를 아는 거. 단어는 자립해서 쓰는데, 어, 형태소도 자립하잖아.
형,
근데 자립 안 된 건 어떻게 해? 의존이야.
네.
그러면 그거 두 개의 관계, 그지?
두, 두 개의 관계.
다 알아야 되는 거잖아. 자립형 의존.
네.
그럼 그렇게만 나누면 돼? 어, 자립 의존은 떨어져서만 쓰는 건데 뜻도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아, 실질과 형식.
실질과 형식.
그죠? 그러면 외울 때 어떻게 하냐? 아, 사형당할 때 의자에다 놓고 실형을 줘버리지.
네.
의존 반대는 자립, 시, 실질 반대는 형식.
자리. 형식.
실형을 받으면 의자에서 교수형을 받아.
의자실형. 의자실형.
뭐 이거 형태소 모른다고 이게 전기, 전기 의자에 앉으면 실형하면 사형하지.
네.
이렇게는 안 하겠지만 뭐라고?
네.
의자 실형.
실형.
이렇게 외우면 돼.
의자실형. 네.
형태소 다 했어요?
네.
음, 질문 저번에 한 거 대답이 됐죠?
네, 됐습니다.
음, 수고하셨습니다.